당신의 어머니는 모든 것을 희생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지막 순간 딸들에게 돌아온 것은 버려짐이라는 비극이었습니다. 당신은 부모님의 희생에 보답하고 있나요? 화면에 행복을 두 번 두드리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순애 씨는 오직 세 딸을 위해 살았습니다. 농사일로 거칠어진 그녀의 손은 딸들의 새 출발 자금이 되었고 그녀의 전 재산, 땅과 폐물까지 모두 딸들에게 비워주었습니다. 모든 것을 주고 난 후 순애 씨의 삶은 텅 빈 둥지처럼 쓸쓸해졌습니다. 세월이 흘러 순애 씨의 몸은 쇠약해졌고 멀리 떠난 딸들의 소식은 끊어졌습니다. 마지막 기력을 모아 굵은 지팡이에 의지한 채 가장 가까운 큰딸 정임의 집을 찾았습니다. 어머니, 저희도 넉넉지 않아요. 이렇게 불쑥 오시면 이웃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순애 씨는 자신이 딸에게 짐으로 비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계산이 아니었는데 돌아온 것은 냉정한 현실이었습니다. 둘째 경자 역시 문조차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제 삶도 버거운데 뭘 해드릴 수 있겠어요? 옛날 일은 옛날 일일 뿐이에요. 두 딸에게 버려진 순애 씨는 자신에게 아무것도 주지 못했던 막내딸 명선에게로 향했습니다. 가장 험한 눈 고개 위에서 그녀는 결국 지팡이와 함께 쓰러졌습니다. 마지막 순간 그녀의 마음에 떠오른 것은 원망이 아닌 다시 태어나도 너희의 어머니이기를 바라는 깊고 무거운 사랑의 맹세였습니다. 순애 씨는 고요히 눈 위에 잠들었습니다. 며칠 뒤 뒤늦게 소식을 들은 막내 명선이 고개를 뛰어넘어왔습니다. 차가운 어머니의 시신 앞에서 명선은 슬픔이 아닌 자신의 부재에 대한 깊은 죄책감으로 통곡했습니다. 그 눈물만이 어머니의 희생에 진정한 위로를 건네주었습니다. 이듬해 봄 순애 씨가 묻힌 언덕에 흰 솜털을 뒤집어 쓰고 깊이 고개 숙인 할미꽃이 피어났습니다. 할미꽃은 계산 없는 사랑의 고통과 희생을 상징합니다. 당신의 부모님께는 지금 당신의 작은 진심이 절실합니다. 당신의 어머니에게 어떤 사랑을 전할 건가요?